운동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 강도를 정하는 것인데요. 유산소 운동에서는 목표 심박수를 자신의 육십 퍼센트 정도로 설정하여서 운동해주면 좋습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오십 대의 경우 백이십오에서 백삼십오, 육십 대 백이십에서 백삼십, 칠십 대 백십오에서 백이십오의 심박수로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내가 심박수를 측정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요. 빠르게 걷거나 빠르게 뛸 때 옆에 사람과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약간 숨이 찬 정도의 강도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 강도를 찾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운동관리사 정하나.
차경화입니다.
운동은 그 강도도 중요하지만 습관처럼 매일 곁에 두고 조금씩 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투리 시간을 활용한 가성비 운동. 작은 노력들이 쌓여 큰 결과로 다가올 것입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한 착한 습관 프로젝트 국민체력백이 함께하겠습니다. 불균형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다 보면 몸의 균형이 틀리고 엉덩이, 복부, 골반 주변부의 근육이 약해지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밸런스와 몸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밸런스와 복부, 엉덩이, 골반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요. 한 발에 중심을 잘 두시고 반대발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자세 해보겠습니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합장을 하시는데 몸이 많이 떨리거나 흔들리는 분들 경우에는 옆에 벽이나 책상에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 중심 잘 잡으시고 반대발 허벅지 안쪽에 올려주세요. 가슴 앞에 합장하신 후에 손을 위로 아래로 오 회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반대발 진행하겠습니다.
한 발 중심 잡으시고 흔들리는 분들은 손을 올리지 않고 책상만 잡으셔도 됩니다. 다리 안쪽에 올려주시고 위아래로 다섯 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내려놔 주시고요. 이 자세를 할 때 허리가, 엉, 허리나 엉덩이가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올리시고 허리 펴고 가슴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내려놓으시고 반대발 진행하겠습니다. 다리 올리시고 가슴 앞에 합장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발 내려놔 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둔근과 외복사근을 사용하는 운동인데요. 런지 자세에서 몸을 기울여서 회전시켜주는 운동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런지 자세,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외복사근을 강하게 조였다가 정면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오 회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시선도 함께 따라가면 좋습니다. 다섯. 천천히 돌아옵니다. 반대발 해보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미시고 이때 엉덩이에 힘을 주셔야지 무릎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점은 발 앞으로 내밀었을 때 이 발의 지점이 세 군데를 잘 찍어줄 수 있게 합니다. 발 한쪽이 떨어진다거나 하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자, 그럼 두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중심 잘 잡아주시고 엉덩이에 힘 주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반대발 오 회 실시하겠습니다. 앞으로 엉덩이에 힘 주시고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밸런스와 척추 유연성 그리고 복근을 강화할 수 있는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누워주시고요. 몸을 공처럼 말아주시고 턱을 당긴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갔다 앞으로 올라옵니다. 나중에 반복할 때는 발을 띄워주신 상태에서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허벅지 안쪽으로 손을 잡으시면 조금 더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오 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호흡합니다. 한 세트 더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몸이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몸이 흔들리는 거는 우리 몸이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세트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턱은 가슴 쪽으로 당기고 오 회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 동작은 둔근과 척추 뒤쪽에 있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요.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위로 뻗어 엉덩이를 올렸다 내렸다 해주는 동작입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 바닥에 놓으시고 발 끝으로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고 다리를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움직여 주시는데요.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고 위로 올려주고 손바닥은 바닥을 꽉 눌러줍니다.
저랑 함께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 발바닥, 양 손바닥 바닥 꽉 누르시고 왼발 들어주세요. 다음 엉덩이 up, 다리 위로 아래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몸 내려놔 주시고요. 반대발 바로 가겠습니다. 다리 쭉 뻗어주시고 엉덩이 up. 손바닥 바닥으로 누르면서 다리 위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놔 주세요. 잠시 누워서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세트 더 진행해 볼 건데요. 손바닥과 발바닥을 꽉 눌러주시고 엉덩이와 허리 뒤쪽에 집중해 주세요. 다리 올리고 엉덩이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리 up, 엉덩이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몸통 내려주시고 호흡합니다. 다음 동작은 고관절을 굴곡시키는 근육과 펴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고, 마찬가지로 몸의 안정성 또한 길러주는 운동입니다. 옆으로 편하게 누워서 운동을 할 건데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팔을 쭉 펴시고 머리를 팔 위에 올리신 상태에서 위에 있는 팔을 손바닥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앞에 있는 다리는 앞으로 살짝 밀어 중심을 잡아줍니다. 위에 있는 다리는 살짝 들어서 골반 높이로 맞춰주고 앞으로 나갈 땐 flex, 뒤로 갈 땐 포인 자세를 유지하면서 십 회 움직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골반 높이 들고 flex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천천히 움직이면서 골반 움직이지 않게 셋, 넷, 다섯. 자, 몸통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섯, 일곱, 골반은 하늘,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자리에 앉습니다. 반대로 누워보겠습니다. 팔 쭉 펴시고 발 앞에 놓고 한쪽 발은 위로 들어줍니다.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몸에 지지를 잘 해주시고 앞으로 갈 때 flex, 뒤로 갈 때 포인 해보도록 할게요. Flex 자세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몸이 흔들리지 않게 천천히 앞으로, 뒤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자리에 앉겠습니다. 네, 이렇게 몸의 밸런스와 안정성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을 해봤는데요. 빠르게 움직이지 않아도 조금씩 땀이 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처음에는 잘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연습해 주시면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한 가장 쉬운 지름길. 운동은 가까이, 게으름은 멀리. 나 자신을 돌보는 착한 습관. 국민체력백이 여러분과 함께 달리겠습니다.